안녕하세요. 생체킹카입니다. 오늘 12월 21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저녁 8시가 조금 넘었네요. 집에서 쉬고 있고요. 오전에는 아이들이랑 뭐 프로그램 있어서 놀고 오고, 또 잠깐 눈이 갑자기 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눈싸움도 조금 하고 눈놀이도 하고 이렇게 들어와서 오후에 쉬고 책 읽고 뭐 TV 보다가, 평소 전 주말에 항상 이렇게 보내요. 무조건 아이들이랑 놀고요. 그 다음에 뭐 책 읽고 TV 보고 또 그냥 누워서 자고 뭐 유튜브도 보고 뭐 여러 가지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시간이 있어서 뭐 탁구에 대한 그냥 썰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라켓 케이스가 있잖아요. 이건 사각 케이스고 이렇게 탁구대 두 개, 탁구 라켓 두 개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하나, 둘. 이건 저희 아들 라켓인데 티모볼 스프리티. 요거는 가격도 괜찮고 아릴레이트 카본 들어가서 부드러우면서 또 라켓도 어느 정도 가벼운 무게가 많이 있거든요. 초등학생들이, 선수 출신 초등학생들이 지금은 조금 많이 안 쓰는데 예전에는 무조건 이거 엄청 많이 썼어요. 가격대도 괜찮고 카본에 가볍고 잘 나가기 때문에 요거에 로제나 붙인 거 이렇게. 그래서 일단 라켓을 사면 엄청 오래 쓰잖아요. 그리고 러버 같은 경우도 수명이 내가 하루에 한두 시간 매일 치면은 한 6개월 정도면 갈아야 되거든요. 1년까지 쓰기에는 조금 러버가 닳아서 이렇게 드라이브나 뭐 서브, 임팩트 줄 때 회전수가 조금 딸린다는 느낌이 오거든요. 그때 갈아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뭐 레슨만 받는다. 레슨 받고 회원들이랑 조금 뭐 30분, 1시간 치고 온다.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안 친다. 그 정도면은 시합도 많이 안 다닌다. 그 정도면 한 1년 정도 쳤다가 러버 갈으시면 돼. 근데 한 1년 지나고 2년 지났는데도 안 갈으면은 일단 탁구를 안 쳤어도 러버가 조금 삭고 이게 러버 수성 글루가 조금 잘 붙기 때문에 이 나무 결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뗐다 붙였다 할 때. 그러니까 자주 뗐다 붙였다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한번 붙이고 나서 너무 오래 1년 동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떼지 않고 오히려 붙여놔도 별로 좋진 않거든요. 중간에 한 번 정도 풀칠을 다시 해서 붙이는 거를 선호드립니다. 그 신발도 마찬가지겠죠? 탁구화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막 좀 세게 칠 때 쓰러지면서 치면서 발을 좀 끌거든요. 엄지발가락 안쪽을. 그래서 안쪽이 조금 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많이 해지거나 아니면 밑창이 뒤꿈치 또는 맨 앞쪽으로 이렇게 후덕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닳을 수가 있어요. 닳면은 당연히 마룻바닥에서 약간 미끄러지거든요. 그때 또 교체하시면 돼요. 뭐 나는 밑창도 아직 깨끗하고 위에 가죽도 별로 새 거다. 그럼 뭐 한 2년, 3년까지 신거든요. 그래서 자주, 그리고 안에 밑창에 힘을 많이 주는 분들은, 어떤 회원분들은 안에 그 깔창부터가 이렇게 파여서 이렇게 막 살짝 비비니까 눌러주고, 그러니까 거기도 많이 닳아서 빵꾸도 나고 하고 하더라고요. 그때 교체하시면 돼요. 그리고 탁구 유튜버들이 조금 레슨 영상 같은 게 많이 있는데 저도 많이 보거든요. 뭐 시합 영상도 많이 보고 레슨 영상도 다른 코치 선생님들이 어떻게 가르치나 보면서 저도 피드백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는 저도 받아들이고, 아, 저 방법 괜찮다. 아, 저렇게 설명도 하는구나. 이런 거를 저도 많이 보면서 많이 배우고 습득하고, 또 당연히 조금 불필요하거나 뭐 버릴 건 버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시고 조금 따라 하셔야 돼. 자기한테 맞는, 나한테 이거 해볼 만할 것 같아. 나한테 잘 설명해주고 맞는 것 같아. 그러면은 그 유튜브를 보시고 내가 직접 해봐야지. 그냥 보는 걸로 끝나면은 그냥 조금 그러니까 시합 영상을 보는 게 더 나으니까 조금 봤으면 아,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면서 직접 습득을 해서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뭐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하면은 당연히 임창국의 핑퐁타임 조현우 관장님이랑 임창국 선생님, 예, 되게 잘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예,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 동기들이 같이 운동했던, 그 중학교 때 운동했던 동기들이 다른 동기죠. 저는 충남 대표고, 뭐 경기도 대표, 제주도 대표, 뭐 충북 대표, 뭐 다 이렇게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제 동기들이 같은 나이대가 엄청 많은데, 김정훈, 줄라 코리아 대표죠. 김정훈 관장도 엄청 잘 가르치고, 확실히 조금 동시대에 같이 운동을 하고 또 같이 그때 배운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가르치는 스타일이 약간 비슷해요. 예. 대전의 김남수 왼손 핀풀 코치인데 그분도 엄청 잘 가르치고 설명도 잘하고, 지금 김남수 그것도 지금 유튜브 하거든요. 그 김남수, 그리고 김주상, 김남수 다 펜홀더죠. 저도 선수 때는 펜홀더였습니다. 근데 김정훈 관장은 유일하게 그때도 유승민도 제 동기거든요. 저랑 같은 나이거든요. 유승민도 펜홀더. 근데 김정훈은 그때도 세이크했어요. 김정훈 관장도 엄청 잘 가르치고, 김주상, 김남수 이렇게 다 조금 잘 치고 유명한 사람들이 제 동기입니다. 그리고 뭐 포인트 레슨을 받는 게 어떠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당연히 도움이 되죠. 포인트 레슨은 기본 보통 짧게는 30분, 길면 1시간, 뭐 1시간 반까지 이렇게 받거든요. 근데 금액은 거의 1시간에 기본 조금 저렴해 하면 뭐 4만원, 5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게 가장 조금 저렴하고, 조금 비싸게 받는 분들은 조금 한 10만원까지도 받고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가격은 뭐 1, 2만원, 2, 3만원 차이니까 그 포인트 레슨은 각 코치님한테 문의해 주시면, 특히 주말 같은 경우는 평일에는 딱딱딱딱 그 레슨 명단 시간이 짜져 있어서 아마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주말 같은 경우에 포인트 레슨, 특히 딱 한 가지, 그 코치가 잘 가르치는 그 한두 가지만 딱 배우는 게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 서비스면 서비스, 드라이브면 드라이브, 아니면 임팩트 주는 거, 아니면 그냥 한 게임 해달라고 한 다음에 전체적인 평가를 이제 피드백을 받는 거죠. 아, 내가 이런 거 이런 건 잘하고 이런 게 이런 게 조금 부족하니까 이런 걸 조금 발전하면 밸런스가 맞겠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한번 피드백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합 얘기를 좀 하다 보면 시합 같은 경우는 시합 전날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컨디션 관리를 해야 돼요. 내가 중요하고 단체전에서 내가 빵꾸를 내면 안 된다. 내가 지면은 우리 또 같이 나간 뭐 두세 명 선수들한테 좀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당연히 금주를 해야 되고, 그리고 <laughs> 저희 아들이 <laughs> 쳐다보고 있네요. 금주를 해야 되고 좀 일찍 자야 되겠죠? 그리고 좀 따뜻한 물로 좀 샤워, 조금 반신욕 같은 거 하고 자면 훨씬 몸이 잘 풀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좀 연습을 안 하고 이렇게 시합을 나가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는 막 어깨도 결리고 막 팔꿈치도 아프고 하거든요. 그때 항상 맨소래담을 저는 챙겨서 하기 전에 바르던가 하고 난 후에는 꼭 맨소래담을 바르거든요. 뭐 알도 배기고 근육이 조금 놀래서 그래서 맨소래담으로 풀어주면 훨씬 부드러우니까 맨소래담도 바르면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에는 대회들이 엄청 많죠. 기본적으로 큰 대회, 예전부터 했던 대회들은 제가 결혼하고 나서는 좀 몇 번밖에 안 나갔었는데 총각 때는 전국대회를 엄청 많이 다녔었거든요. 대표적인 걸로 뭐 수원 홍제배, 그 다음에 뭐 이천에서, 경기도 이천에서 하는 이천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무슨 쌀 대회인가? 그것도 있고 우리 충남에도 유명한 대회가 많아요. 예전부터 했던 게 당진 해나로, 그리고 천안 유관순배. 그거는 이제 예전부터 있었던 초창기 때 2010년도부터 2009년도, 2008년도부터 있었던 대회거든요. 10, 11, 12, 13, 15 지금도 계속 있고 약간 끊긴 것도 있는데 천안 유관순배도 유명하고, 그리고 공주 무령왕릉배, 이렇게 충남의 대표적인 대회는 당진 해나로, 천안의 유관순배, 그리고 공주의 무령왕릉배. 요게 가장 크고 이건 라지볼까지도 하고 2박 3일까지 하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충청부, 전국부 나눠서 하니까 그런 대회들은 항상 나가면 잘 치시는 분도 많이 오니까 나가면 많이 도움이 돼요. 강원도에서 하는, 강원도에도 큰 뭐 돈익배라든가 강원도 가족 탁구 사랑배도 엄청 크거든요. 그런 것도 큰 대회 나가면 항상 느끼는 게 많아요. 아, 내가 조금 성급했다, 부족했다, 아니면 좀 잘 됐다, 잘 맞는다, 공이. 이런 게 느낌이 조금씩 오거든요.
저도 뭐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많이 달랐었는데 조금 운이 안 좋았던 시합이 특히 천안 유관순배는 제가 거의 예탈하거나 아니면 바로 본선에서 1회전 지거나 아주 특히 조기 광탈했던 대회가 아닌가 항상 아쉽고 뭔가 잘 게임이 안 풀려요. 뭐 대진운도 뭐 그렇긴 하지만 대진운도 뭐 그렇게 센 사람이랑 붙은 것도 아닌데 제가 너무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 좀 아쉽기도 하고, 근데 공주 무령왕배, 해나루, 당진 해나루배는 제가 좀 입상 좀 했었거든요. 그리고 경기도 쪽에서도 안산 상록수배 요것도 크고 대회도 괜찮고요. 그리고 성남에서 했던 대회도 성남 체육관에서 하는데 거기도 괜찮고, 대회 나가면은 뭐 전국대회도 그렇지만 특히 충남대회 같은 경우는 크게 충남에서 1년에 무조건 두 번씩은 있거든요. 첫 번째로 충남도지사기, 충청남 도지사기 탁구대회가 있고, 충남협회장기, 이건 말 그대로 도지사님 그 지원 받아서 하는 거고, 충남협회장기는 충청남도 협회 오원태 회장님 계시거든요. 그 충남탁구협회 주관으로 거기에서 이제 보조금을 받아서 이렇게 대회가 운영하는 거예요. 당연히 똑같이 이제 개인전, 단체전, 옛날에는 10,000원이었었는데 참가비가 지금은 다 15,000원으로 올랐더라고요. 한 종목당 15,000원씩 내서 참가하게 되고, 각 군 단위, 각 시 단위, 군 시가 있잖아요. 충남에. 예산 같은 경우는 예산군 협회장기, 예산 군수기 이렇게 대회가 있고, 예산군 탁구협회장기 이렇게 크게 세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대회가 있으니까 그 지역 대회에 참가해도 괜찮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충남도지사기랑 충남협회장기 대회를 거의 한, 제가 여기 충남 왔을 때부터 2010년에 왔으니까 2010년부터 작년에만 안 나가고 거의 한 12년 동안 거의 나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입상도 많이 했었는데, 예전에는 1부에서 3부 초창기 때는, 그러다가 또 중간 정도 한 뭐 16년, 17년, 18년, 20년 그렇게 가니까 1부부터 5부 인원이 조금씩 좀 오히려 더 늘어나야 되는데 약간 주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15개 시군이잖아요, 충남이. 여기서 15개 시군 중에 충남협회장기나 충남도지사기는 15개 시군이 다 참여하는 종목도 있는데 뭐 천안시나 뭐 아산, 뭐 태안, 논산, 뭐 특정 지역을 언급하는 건 아닌데 뭐 이건 달라요. 대회마다 아니면 해마다 다르고 몇 팀이 참가를 안 하는 그 경우가 있어요. 15개 시군이 다 나오면은 리그전을 한 다음에 1, 2등이 올라가서 이제 토너먼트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15강부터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한 팀씩만 올라와도. 근데 그렇게 안 되고 뭐 한 8강 또는 어쩔 때는 인원, 특히 여자부는 많이 옛날에는 나이대별로도 끊어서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다 통합으로 하거든요. 그 여자부, 젊은 여자부는 더 없었기 때문에 예선전 하면 바로 본선 4강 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예. 지금은 같이 통합하더라고요. 지금은 1부에서 6부까지 통합돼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핸디를 잡고 하는데 이제 다 부수가 전국 부수로 통일되게 이게 다 개정이 돼가지고 충남 같은 경우도 다른 지역도 아마 거의 비슷하게 할 거예요. 근데 다른 경기도 지역은 워낙 넓고 서울 너무 크고 많다 보니까 지역으로 하는 데도 있긴 한데 아마 다 전국 부수로 이제 규정이 돼서 관리를 하거든요. 특히 충남은 이제 그렇고요. 그래서 전국 부수로 이제 놓고 하는 거예요. 옛날 이제 1부가 지금 3부거든요. 3부, 4부까지. 그래서 저도 충남 1부인데 전국 부수로 하니까. 근데 저는 애매한 게 저는 원래 처음부터 탁구를 시작할 때부터 전국 2부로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최근 대회가 저희 윤봉길 배가 지금 거의 5회째, 5회인가 6회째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윤봉길 대회를 개인전, 단체전 두 번 입상했는데 그때도 인원이 조금 많이 없어서 그래도 운 좋게 바로 예선전 이기고 8강부터 해서 한 팀 이기고 3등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픈 2부로 계속 뛰다가 요번에 개정이 되면서 두 부수씩, 전국 부수는 두 부수씩 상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국 3부로, 아직 3부로는 아직 한 번 나갔나? 한 번도 출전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제 40대가 되니까 전국 3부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전국 3부로 나가면 딱 맞다. 근데 좀 연습을 해야지 뭐 연습 안 하고 나가면 뭐 3부도 입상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요즘에 워낙 젊으신 분들도 많이 나오고 기술들이 다 화려해서 연습 안 하고 나가면 쉽게 이긴다는 장담은 못 하겠죠. 예.
그래서 부수가 전국 부수로 체계가 된다. 그래서 엄청 많아요. 특히 여자는 무조건 9부잖아요. 10부까지도 막 만들고 하는데 지역에서 대회할 때는 여자는 무조건 이제 최하위 부수로 이제 9부부터 시작하거든요. 남자는 8부. 그래서 남자는 최대 가면 다 8부예요. 예. 조금 드라이브 걸고 뭐 조금 게임이 된다 하면 7부래, 7부. 그래서 한 3, 4, 5, 6, 7, 4개 잡고 하면 되는구나, 제가. 4개나 5개 잡고 하는데 거의 뭐 이겼다 졌다 뭐 빡빡하더라고요. 그렇게 자기 부수를 정해서 시합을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시합을 나가면은 뭐 실력도 늘고 도움도 되긴 하는데 요게 이제 단점이 조금 많이 기다려야 돼요. 저도 충남협회장기 도지사기 가면은 예선전 한 다음에 또 여자부 들어가고 1부부터 6부 들어갔으면 7, 8부 또 들어가고 그 탁구대 뭐 한 각 부수당 한 3개, 3, 4대 갖다 시작하는데 예선전 끝나면은 기본 2시간, 3시간은 기다려야 돼. 본선 하려면은. 중간에 점심 먹고 오후에 이제 본선 단체전이 들어가거든요. 본선 단체전이 16강, 진짜 빨라야 좀 몇 회 만나면 이제 8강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한 팀 이기면 이제 4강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이기면 5시. 결승전을 거의 6시 정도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결승전을. 끝나면 7시에 죽으라고 해서 1등해서 이제 3인 단체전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승하면은 저녁 7시야. 엄청 배고프고 엄청 힘들고 그래서 상장 하나 받고 이제 옛날에 메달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메달을 충남 탁구협회에서 안 주시더라고요. 예, 예전엔 그래서 막 버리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에 또 제가 아들 탁구 조금씩 가르치고 뭐 선수는 아닌데 아들이 아빠 대회 나가면 상장만 하나 받아오니까 메달이면 막 걸어주고 이렇게 놀기도 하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메달이 소중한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버려가지고 지금 메달이 집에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메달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상품으로 뭐 러버를 주던지 아니면 3년 전에 도지사인가 협회장기 우승했었는데 버터플라이 시합구 12구짜리 그거 두 개 두 깍 주시더라고요. 예, 조금 허무했습니다. <laughs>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우승하면 기분은 좋죠. 예, 같이 또 팀으로 나가니까.
같이 코치님들끼리 나가기도 하고 회원분들 같이 껴서 이렇게 나가기도 할 때 우승하면 진짜 기분 좋아요. 또 힘들긴 하지만 그 맛에 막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좀 걸린다. 하루를 다 잡아먹는다. 그거 빼고는 뭐 밥도 주고 뭐 시합도 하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 집에서 탁구 얘기를 뭐 주저리 해봤는데 얼마 남지 않은 2024년 마무리 잘 하시고 25년도 탁구 열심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탁구 썰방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